이육삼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인데요. 종목 케이지스틸이고요. 매수가가 만 삼백 원에 비중 삼십 퍼센트 물려 있습니다. 종목 상담 부탁드립니다. 살려주세요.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자, KG스틸 오늘 팔천육백팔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KG스틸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이제 한 차례 좀 급등이 있었다가 그 상승분 모두 반납하고 이제 거의 바닥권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, 자, 이분 굉장히 답답하실 것 같아요, 전문가님. KG스틸 어떻게 좀 볼까요?
케이지스틸은 뭐 우리가 잘 알려졌듯이 철강 관련된 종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, 특히나 이런 프레임 쪽을 좀 만드는 어, 기업입니다.
네. 음.
어, 근데 철강주들이 사실 강하게 올라가기 위해선 중국의 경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
음.
아무래도 철강 소비가 가장 많은 나라라고 볼 수 있겠죠. 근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좀 중국의 성장률 자체가 상당히 둔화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에, 거기에 따라서 철강주들도 좀 기대감이 좀 소멸이 되면서 사월 달에 좀 올라갔다가 재차 좀 제자리로 돌아와 버려서 좀 거래량이 좀 줄어든 모습들을 좀 볼 수 있을 텐데요. 어, 당분간은 좀 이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특히나 중국의 좀 강력한 부양책이 나오는지에 대한 여부들을 체크를 해 보셔야만이 어, 이 주가의 방향성을 좀 체크를 해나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사실 실적만으로 볼 때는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좀 답답하실 수 있거든요. 왜냐하면 실적이 좋은데 왜 주가는 안 움직이는가, 이렇게 좀 고민되실 수가 있을 텐데, 저는 지금 자리에서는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좀 당장 매도 관점으로 좀 보시기보다는 저는 뭐 기다려볼 필요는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
음.
팔천오백 원 선에 대한 부분들을 좀 종가 기준에서 좀 지지 여부를 좀 살펴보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매수가 자체가 이렇게 많이 높으시진 않습니다. 많이 높으시진 않기 때문에 어, 현재 구간에서는 저는 매수가는 당연히 넘어가는 흐름들을 좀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니까, 하지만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거죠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유를 좀 갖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비중도 조금 많으세요.
음.
그래서 저는 떨어진다고 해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자꾸 낮추시려 하기보다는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은 좀 거래가 좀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좀 이어지는 부분을 좀 기다려야 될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특히 이번 주 이제 목요일쯤이면 중국이 또 엘피알 금리를 결정을 하거든요.
음.
엘피알 금리 결정에서 좀 인하 결정이 좀 나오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또 중국과 관련된 종목들이 좀 힘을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런 자리를 이용해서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상승세 좀 반등 나온다라면은 적어도 매수가는 넘어가면서 좀 만 이천 원대까지는 좀 단기적으로 좀 볼 수 있으니까 우선 좀 매수가를 넘어가서 그 이후의 흐름들을 좀 고민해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래도 KG스틸 이제 상 수익 전환으로의 또 긍정적인 전망 제시해 주셨으니까요. 참고해 보시면서 전략 세워보시기 바랍니다.